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허경영 불로수 양주시청 소극행정 언제까지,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양주시청이 이 지금 허경영 불로수 여기에 대한 민원 처리하는 행위를 보면은요, 참 기가 막힙니다. 네, 그래서 지금 국민신문고에 허경영 불로수 여기에 대한 산성수 여부를 조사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사실 물 같은 경우에는 알칼리수냐 아니면 산성수냐에 따라서 사람 건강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이 정수기 회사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는 그러한 분이 이런 제보를 해 주신 거예요. 네, 그래서 이거 산성수 여부에 대해서 조사를 해달라, 이렇게 이제 요청을 했습니다. 그런데 이 하늘궁 약수터는 사유시설이다. 우리 시에서는 하늘궁 측에 해당 물에 대하여 산성수 여부 검사를 실시할 것과 정기적인 수질 검사를 실시하여 수질 관리를 철저히 할 것을 공문으로 요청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아니, 이거 공문으로 요청한다라고 하면은 이거 왜 민원을 넣겠습니까? 자기들이 가가지고 직접 검사를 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를 사유시설이다? 네, 이 이유를 자꾸 들고 있는데 허경영이 혼자 퍼먹는다 그러면은 이거 문제가 안 됩니다. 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유튜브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거기 가서 뭐 줄을 서니 그걸 뭐 퍼가기 위해서 물통을 사니 이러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언론 방송에서도 계속 보도를 하고 있죠. 이 양주시청 전에도 불로유 문제, 이 문제에 대해서도 굉장히 소극적으로 행정을 펼쳤는데 지금 이 불로수 문제에 대해서도 또 이런 소극 행정을 펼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 공무원들이 참 큰 문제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 양주시청 전에 허경영이 무슨 양주시청 뭐 같이 연계해가지고 아이를 낳으면 1억을 지원한다 뭐 이런 얘기를 허경영이 유튜브에서 떠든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양주시청에서 확인했더니 양주시청은 검토한 바도 없고 계획도 없다라고 선을 그었거든요. 그러면 이 허경영의 이 문제 발언에 대해서 철저하게 조사를 해야 되는데 이게 굉장히 소극적이에요. 예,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불로유 문제나 이 불로수 문제도 보면은 굉장히 이 탁상행정과 더불어서 자기들이 완전히 복지부동하고 있는 이러한 태도를 보여주고 있는데 이거 관할 시청으로서 이거 이래도 되는가라는 질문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 불로유 문제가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됐고, 심지어는 간암 환자가 허경영 말만 믿고, 허경영은 본인 재림 예수다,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사람을 만든 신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그것을 신도가 이거 먹으면 낫겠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먹었는데 의사들은 위험성을 강조하고 있죠. 그런데 이런 것들을 양주시청이 그냥 방관하고 있다? 이거 국민 세금은 뭐 허경영이 양주시청에 뭐 세금 내는 게 뭐 많다 막 떠들어대고 있는데 그것 때문인가요? 뭐 때문인가요? 응? 전체 많은 국민들을 생각하고 많은 국민들이 내고 있는 세금으로 당신들이 월급을 받고 있는 것인데 이게 이런 식으로 처리해도 되는가? 정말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거 본인들이 직접 가가지고 이 여부를, 산성수 여부, 수질 검사 직접 해가지고 이거 국민들한테 알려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예요. 허경영 측에 철저히 해라? 그거 믿을 수 있습니까? 허경영이 누굽니까? 그동안 뭐 갈색 표지판 문제, 갈색 표지판은 관광지나 또는 각종 국가가 인정한 그런 기관에만 붙이는 것인데 그걸 붙여갖고 또 물의를 빚었죠. 박근혜랑 결혼하기로 했다라는 거짓말해서 감옥살이한 사람, 또 박정희 비선 이병철 양자였다라고 거짓말해가지고 징역 2년 집행유예 3년을 받은 사람입니다. 허경영 하면 우리 국민들이 허경영 말을 믿습니까? 그 신도들 외에는 많은 사람들이 허경영을 비판하고 있는데 이걸 허경영 측에 그냥 맡긴다? 이게 말이 됩니까? 양주시청 이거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다. 이거 국정감사 이거 뭐합니까? 양주시청 불러다가 불로유 문제, 불로수 문제 이거 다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